자, 포토존에 서주시면 되고요. 현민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적인 잘 나가는 작가 역할이지만 허당미까지 넘치는 매력적인 배우 윤현민 씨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도 한번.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유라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문의 막내딸 우리 장진경이죠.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하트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반전 매력의 소유자로 나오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아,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유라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김수미 씨를 모십니다. 자, 고기만 씹어 드시는 분이 아닙니다. 장면도 씹어 드시는 김수미 씨, 네, 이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인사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회장님, 이번에는 골프장 사업을 하고 계시죠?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탁재훈 씨 모셔봅니다. 우리 장씨 가문의 후계자 탁재훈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요즘 뭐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큰 웃음을 전해주시는 분인데요. 이번에 가문의 영광 리턴즈로 돌아왔습니다. 오른쪽을 봐주시죠. <laughs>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이팅을 외쳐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정준하 씨 모셔볼까요? 가문의 오른팔 정준하 씨. 네, 아르사체 스타일을 선보여 주실 아, 좋습니다. 포토타임은 이런 것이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른팔이다라는 의미로 오른팔만 한번 들어볼까요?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추성훈 씨를 모십니다. 네, 추성훈 배우. 자, 전작들에서는 많이 돌아가셨는데 이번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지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정면, 아, 오늘도 역시 패셔니스타 같은 모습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추성훈 씨 파이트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파이트! 파이트! 네. 아, 좋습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KIEUNSE 배우를 모실게요. 네, 오늘 정말 레드 드레스로 시선을 강탈하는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죠. 네, 정면 아래쪽. 아, 레드 드레스와 하트 정말 잘 어울리죠? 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KIEUNSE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맹활약해주신 정태원 감독님을 모십니다. 네, 아, 감독님 오늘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을 전해주셨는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감독이자 제작자로 한국 영화계에 큰 획을 그으신 정태원 감독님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용기 감독님 모실까요? 네. 두 분이 그러고 보니까 커플룩이네요. 오늘 화이트 멋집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감독님께서 의기투합해서 새로운 가문의 영광 리턴즈가 탄생했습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파이팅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좋습니다. 정용기 감독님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가문 오리지널 배우님들 한번 모셔볼까요? 김수미 씨, 탁재훈 씨, 정준하 씨입니다. 네.
네, 세 분 너무 멋집니다. 아, 20년 역사가 세 분과 함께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몸을 살짝 들어서. 네, 오른쪽 좋습니다. 정면. 네. 그리고 정준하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 네. 자, 정면 아래쪽. 자, 세 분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가 이번 추석 웃음 보장한다는 의미로 빅 웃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가문의 커플 촬영입니다. 윤현민 씨, 유라 씨 모실게요. 아, 두 분 정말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멋집니다. 예. 두 분 함께 서셔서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네, 하트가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오른쪽. <laughs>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두 분이 함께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네, 좋습니다. 살짝 얼굴을 안 가리게 살짝만 내려주시고 좋습니다. 앞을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정말 예, 멋집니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십니다. 자, 가문의 영광 리턴즈 배우분들 모두 모실게요. 정준하 씨, 네, KIEUNSE 씨, 탁재훈 씨, 김수미 씨, 추성훈 씨, 네. 함께 가까이 서주. 자, 두 분 중앙에 계시고요. 네, 우리 김수미 선배님도 중앙 쪽으로. 네, KIEUNSE 씨가 살짝 예, 이렇게 좋겠네요. 네, 가까이 서줘. 죄송한데 지금 위치가 정준하 씨 쪽으로 한 발만 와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가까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정준하 씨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저쪽입니다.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추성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정면 봐주시고요. 다 같이 파이팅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저희 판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토 판넬 전해주시겠어요? 요거 하나씩 드시고. 자, 그 상태로 글자가 보일 수 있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살짝 틀어서. 네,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추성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네, 좋아요. 글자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정면 아래쪽. 네. 자, 그리고 한쪽 손으로 들고 한쪽 오른손으로 하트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볼하트도 좋고, 볼하트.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 김수미 선생님, 볼하트 어떻습니까? 볼하트. 아, 좋습니다. 자, 네. 그리고 손하트. 손하트, 예, 자연스럽게. 좋습니다. 감독님들 모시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촬영입니다. 네. 네, 우리 그러면 좋습니다. 조금씩, 예, 중간으로 들어오셔서 가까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윤 감독님 이쪽으로 오셔서 조금만 가까이, 네, 다 나올 수 있게. 자, 정준하 씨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자, 추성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봐주시고요. <laughs> 자, 이제 정면을 보시고 이제 마지막 두 가지 포즈를 해볼 텐데 하나는 환하게 웃고요. 하나는 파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하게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문의 영광 리턴즈가 돌아왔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가문의 영광 리턴즈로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겠습니다. 가문의 영광 리턴즈 파이팅! 자, 이상으로 가문의 영광 리턴즈 제작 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감독님들, 배우님들 감사합니다. 무대 옆쪽으로. 네. 네. 네, 이쪽으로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가문의 영광 리턴즈 제작 보고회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